강원랜드 채용 비리 수사 과정에서 외압 의혹을 제기한 안미현 검사가 의혹은 사실 무근이라는 검찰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안 검사 측은 보도 자료를 내고 증거 목록 삭제를 요구하는 지휘부나 외부 압력이 없었다는 검찰의 설명은 사실이 아니고 염동열 의원 수사팀에서 본인이 배제된 이유가 강압수사 논란이 제기됐기 때문이라는 검찰의 해명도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번 의혹 제기의 본질은 권력형 비리 수사에 외압이 있었고 이로 인해 담당 검사가 제대로 수사할 수 없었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위원들이 강원랜드 수사 외압 의혹을 받고 있는 권성동 법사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며 집단 퇴장했습니다.
권 위원장은 해당 의혹을 제기한 안미현 검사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의혹을 받고 있는 위원장께서 법제사법위원회를 주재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혹의 혐의 유무가 명백히 밝혀질 때까지는 법사위원장직을 사임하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의 입장입니다. 퇴장하겠습니다.
아니 여당 의원들이 왜 그래? 법안 심의를 해야지.
딴 분이 진행하시면 다 법안 심의 하지. 아니, 딴 분이 진행하면 되는데 누가 뭐 법안 심의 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이 사건 관련돼서 압력을 행사한 사실이 전혀 없다. 그리고 안미현 검사의 주장은 허위다. 그리고 안미현 검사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이 법사위를 파행시킨 데 대한 유감 표명을 하지 않는 한에서는 제가 법사위원장으로 있는 동안 이 법안 처리를 할 생각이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위원들이 강원랜드 수사 외압 의혹을 받고 있는 권성동 법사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며 집단 퇴장했습니다.
권 위원장은 해당 의혹을 제기한 안미현 검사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의혹을 받고 있는 위원장께서 법제사법위원회를 주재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혹의 혐의 유무가 명백히 밝혀질 때까지는 법사위원장직을 사임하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의 입장입니다. 퇴장하겠습니다.
이번 수사팀에서 본인이 배제된 이유가 강압수사 논란이 제기됐기 때문이라는 검찰의 해명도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번 의혹 제기의 본질은 권력형 비리 수사에 외압이 있었고 이로 인해 담당 검사가 제대로 수사할 수 없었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랜드 채용 비리 수사 과정에서 외압 의혹을 제기한 안미현 검사가 의혹은 사실 무근이라는 검찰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안 검사 측은 보도 자료를 내고 증거 목록 삭제를 요구하는 지휘부나 외부 압력이 없었다는 검찰의 설명은 사실이 아니고 염동열
아니, 여당 의원들이 왜 그래? 법안 심의를 해야지.
딴 분이 진행하시면 다 법안 심의하지. 아니, 딴 분이 진행하면 되는데 누가 뭐 법안 심의 가지고 그래요?